출장 업무가 마무리되어 오늘 밤 이십삼 시 오십 분 비행기로 귀국 예정인데 비행기 탑승까지 시간이 좀 남아 관광을 하기로 하고 갈만한 곳을 찾아보니 고래섬이라고 오래전에 노예무역의 중심지였던 섬이 부두에서 배로 이십 분 거리에 있다고 해서 가봅니다. 유네스코에 등재된 세계문화유산이라고 하는데 생소하실 테니 이해를 돕기 위해 고래섬이 소개된 뉴스 잠시 보고 가시죠.
인도양의 탄자니아 잔지바르 섬과 함께 아프리카 노예섬으로 잘 알려진 세네갈 고래섬이 섬 내 주요 광장 이름을 개명하기로 했습니다. 다카르에서 이 킬로미터 떨어진 대서양에 위치한 길이 구백 미터 크기의 작은 섬인 고래섬. 이 섬은 아프리카 흑인들의 슬픈 역사를 간직한 역사적인 곳입니다. 십오 세기에서 십구 세기 사이 고래섬은 아프리카 해안에서 가장 큰 노예 거래섬이었는데요. 당시 기니만 기슭과 내륙에서 잡혀온 수많은 흑인이 이 섬으로 불려와 노예로 팔려가기 전까지 갇혀 지냈습니다.
저도 탑승권을 구매하고 터미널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여객선 터미널 내부의 모습인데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터미널 내에 매점 같은 것이 있는데 이런 건 전 세계 공통인가 봅니다. 하긴 여행과 음식은 하나죠. 여객선 탑승을 위해 움직여 봅니다. 고래섬으로 가는 탑승객들이 아주 많네요. 백인들도 많은데 아마도 모두 관광객들이겠죠. 긴 통로를 따라 사람들과 함께 이동을 하고 선착장에 도착하니 눈앞에 부산 태종대에 있는 유람선 같은 모양의 배가 나타납니다. 이 배가 고래섬으로 가는 여객선이라는데 일단 탑승합니다. 아주 많은 사람들이 승선을 했는데 무척 시끌시끌합니다. 다들 여행이 주는 기대감에 들뜬 모습입니다. 배가 빠르게 선착장을 떠납니다. 저쪽 부두에 머시십 배가 정박해 있는 게 보이네요. 머시십은 엔지오 의료봉사선으로 배 안에 의료시설을 갖춘 움직이는 병원이죠. 세네갈에서 의료활동을 하고 있나 봅니다. 승객들이 저마다 사진 남긴다고 바쁘시네요. 섬이다 보니 모든 생필품을 외부에서 반입해야 할 텐데 많은 물건들이 선적되어 고래섬으로 운반되네요. 어느새 고래섬에 도착했습니다. 한눈에 섬 전체가 들어오는 걸 보니 작은 섬이긴 하네요. 드디어 고래섬 선착장에 도착했는데 선착장에서 보이는 첫 인상이 다카르에서 보던 그 아프리카 느낌은 아니네요. 뭔가 이국적인 분위기입니다. 배가 선착장에 접안하고 배에서 내려 사람들을 따라 이동합니다. 바람도 살짝 불고 날씨도 좋고 사람들의 표정도 여유롭고 감사하게도 관광하기에는 좋은 여건입니다.
선착장 앞 광장으로 나오니 역시 카페 혹은 음식점들이 먼저 관광객 혹은 방문객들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왠지 흑형들이 부르면 가야 할 것 같은데 다행히 여긴 그런 뜨거운 호객행위는 없네요. 사람들이 저마다의 목적지를 향해 뿔뿔이 흩어집니다. 고래섬은 십오 세기경부터 포르투갈이나 영국 등 유럽 국가의 점령하에 놓여 있었고 특히 오랜 기간 프랑스의 식민 통치를 받으면서 유럽풍 건축물들이 지어지고 거리가 조성된 후 현재까지도 그 건물이며 거리가 그대로 사용된다고 하니 제가 잘은 모르지만 아프리카 느낌보다는 다른 느낌이 더 강해 보입니다. 어쨌든 건물들이며 거리의 모습이 확실히 아기자기하면서 고풍스럽고 예쁘긴 합니다. 저야 뭐 특별한 목적지가 없으니 느린 걸음으로 발걸음 놓이는 곳으로 천천히 움직여 봅니다. 아프리카 사람들, 특히 여자들 복장이 색깔도 매우 원색에 가깝고 전반적으로 화려한 듯 합니다. 곳곳에 나무도 많고 뛰어노는 아이들도 많이 보이고 관광지라 그런지 사람들의 표정도 대체로 여유 있어 보이고 다카르 시내랑은 확실히 다른 분위기입니다. 하긴 한국도 서울 도심의 사람들 표정이랑 관광지, 특히 제주도 고급 리조트 내의 사람들의 표정이 많이 다르긴 하죠. 거리며 골목골목이 다니는 재미가 있네요. 골목 구경 잠시 하시죠. 섬에 예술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네요. 그림이나 목공예품들을 상점 혹은 길에 전시해놓고 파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이런 쪽으로는 그닥 관심이 없어 대충 한번 보기만 합니다. 이분은 즉석에서 작품 하나 만들어 보여주시던데 잠시 한번 보시죠. 정말 금방 만드네요. 신기합니다. 작품이 정말 많습니다. 그중 정말 예쁘다 싶은 것들도 제법 있네요. 하나 살까 하다가 그냥 집 만들 게 뻔해서 관람료 정도 지급하고 나옵니다. 길거리에서 파는 작품들 잠시 보시죠.
저 멀리 다카르 시내가 보이네요. 바다 색깔이 무척이나 파랗습니다. 저기가 길가에 많은 작품을 팔고 있던 그 언덕이네요. 염소 세 마리가 한 개의 큰 통에 머리를 넣고 식사를 하고 있네요. 배가 고팠는지 엄청 전투적으로 먹고 있습니다. 소중한 식사 시간을 방해할 순 없죠. 조용히 비켜드립니다. 고양이가 제가 다가가자 갑자기 눈을 뜨더니 매섭게 노려봅니다. 고개를 돌리면서 비굴하게 시선을 피합니다. 검은 고양이도 매섭게 노려보네요. 역시 야생이 살아있는 아프리카 대륙입니다. 길가에 핀 꽃들도 예쁘네요. 다시 골목길을 걸어봅니다. 넓은 공터 같은 것이 나오고 몇몇 사람들이 축구를 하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 와중에 우리 어린 친구는 신발도 없고 콧물은 흘러내리고 있고, 네, 그렇습니다. 환한 태양 아래 함께 모여 축구하며 열심히 뛰어노는 친구들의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이제 섬을 나가기 위해 선착장으로 발걸음을 천천히 옮깁니다. 작은 섬이라 섬 전체를 둘러봐도 많은 시간이 소요되진 않습니다. 섬에 고양이들이 제법 많네요. 카페에서 휴식을 즐기고 있는 사람들을 뒤로하고 천천히 여객선으로 이동합니다. 저 앞에 다시 다카르로 돌아가는 여객선이 보입니다. 여객선에 탑승을 했는데 다카르로 나가는 배에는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 여객선이 천천히 움직이고 멀어져가는 고래섬의 모습을 보기 위해 갑판 위로 올라갑니다. 몇몇 사람들이 갑판에서 고래섬을 보고 있네요. 세계문화유산이라지만 우리에겐 좀 낯선 일이고 우리가 공감하긴 좀 어려운 일이라 노예섬이었다는 의미보다는 세네갈에 올 일이 있으면 한 번쯤 둘러봐도 좋을 관광지 정도로 이해해도 괜찮을 듯 합니다. 어느새 배가 다카르 여객선 터미널에 도착합니다. 터미널 밖으로 이동을 하고 잘 놀았으니 이제 좀 먹어야겠네요. 비록 이제 코피는 없지만 함께 식사하시죠. 세네갈에서의 마지막 식사는 중식으로 선택해서 여러가지 음식을 주문해 봤습니다. 중국인이 운영하는 식당인데 중국에서 먹던 맛이랑 똑같네요. 대단한 맛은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먹을만 했던 것 같습니다. 음식량이 아주 넉넉합니다. 양으로도 승부 가능하시겠네요. 식사를 마치고 이동하여 다카르 공항에 도착합니다. 귀국에 대한 기대감과 세네갈을 떠난다는 아쉬움이 교차합니다. 간단히 출국 수속을 마치고 탑승구 내로 들어왔는데 파리로 가는 비행기라서 그런지 탑승을 기다리는 승객들이 많네요. 비행기에 탑승을 하고 기내에서 자리를 찾는데 많은 사람들로 복잡합니다.
드디어 파리에 도착했습니다. 전날 밤 이십삼 시 오십 분 비행기로 세네갈에서 출발했는데 파리 공항에 도착하니 공여섯 시 삼십 분 정도입니다. 열세 시 십 분 파리 출발 비행기라 시간도 좀 많이 남고 어디에서든 좀 쉬어야 할 것 같아 대한항공 라운지로 갑니다. 음식은 이것저것 종류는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딱히 땡기는 음식은 없네요. 그래도 나름 괜찮은 수준인 것 같습니다. 다만 제 개인적인 취향과는 다소 거리가 있는 음식들이라 딱히 손이 가는 음식이 없을 뿐, 그래도 빵이며 스낵, 음료 등이 골고루 준비되어 있고 샐러드랑 치즈류도 제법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와인이 좋은 건지는 모르겠으나 여러 종류가 준비되어 있는 것 같고 음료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와중에 보석처럼 빛나는 컵라면을 발견합니다. 무척 반갑네요. 맛있게 먹어줍니다. 그 와중에 또 시간은 흘러 어느새 탑승 시간이 되었습니다. 천천히 탑승합니다. 드디어 한국으로 가네요. 역시 에어프랑스의 이 셀프 서비스는 마음에 듭니다. 프랑스에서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에는 아쉽게도 메로나가 없네요. 대신에 과일 샤베트 아이스크림이 있는데 개인 취향으로는 오히려 과일 샤베트가 더 좋네요. 열세 시 십 분 파리 출발 비행기인데 한국 도착 시간은 내일 공팔 시 십 분입니다. 장거리 비행에 다들 각자의 시간을 보냅니다. 저 멀리 오늘의 태양이 떠오르고 있네요. 한국이 가깝게 다가오고 있는 모양입니다. 구름 위로 하루가 밝아오는 모습이 아름답긴 한데 편하게 누워서 잠이나 좀 푹 자면 좋겠다는 생각이 앞서네요. 드디어 비행기가 한국에 도착하고 공항 밖으로 이동합니다. 여느 때처럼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이동하는데 차창 밖으로 지나가는 익숙한 풍경들이 무척 반갑습니다. 생각보다 세네갈 이야기가 길어졌고 이번 편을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려다 보니 영상이 다소 길어졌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